이제 우리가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까, 어떤 직업이 가지면 좋을까, 이게 굉장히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과연 어떤 분야에 소질이 있는지 알기도 어렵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미래라는 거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과거는 뭐 지나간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고 다 여러 가지 문제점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모르는 미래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뺏기고 고민하고 이런 것보다는 내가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그때그때 열심히 살면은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문이 열린다. 이제 그런 저는 이제 경험을 제가 실제로 했고, 저는 이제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이라든지 대학생이 됐다든지 가능한 한 시야를 넓게 갖고 경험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과정 중에서 나는 어떠한 거를 좋아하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아, 이런 것이 나에게 굉장히 흥미를 주는구나, 이런 걸 서서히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꼭 뭐 미래를 내가 뭘 하겠다고 미리 정해놓고 하는 것보다는 계속 본인이 성실하게 주어진 과정에 충실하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열린다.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을 텐데, 고민이라는 것이 과연 내가 뭐 어느 대학을 갈 것인가, 어느 학과를 갈 것인가, 그리고 미래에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 이런 거 이제 다 연관이 될 텐데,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서 크게 볼 때 내가 그 인문사회학을 좋아하는지 아니면은 그 이공계 자연과학을 좋아하는지, 그렇게 이제 구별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저 같은 경우 쉽게 보면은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암기를 좋아하느냐, 어떤 원리를 이해하는 걸 좋아하느냐, 그 정도는 본인들이 분간이 어느 정도 될 테니까는 그 정도 개념만 갖고, 크게는 내가 이제 일단은 대학교 들어갈 때 인문사회 계열 쪽이냐 아니면은 뭐 자연과학 계열, 뭐 이공 계열이냐, 이 정도는 이제 분열이 되니까는 이제 일단 대학교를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학과라는 문제가 있는데, 뭐 이공계 쪽에서는 그 학과가 크게 나눠서 자연과학대학의 기초 학문 분야를 연구하는 물리화학, 생물, 뭐 지구과학 이런 분야가 하나가 있을 테고, 또 한 분야는 이제 크게 나눠서 원리나 법칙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인간한테 필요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응용기술 분야 공대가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내가 특별히 뭐 약을 만들 약학대학도 있을 수가 있겠고, 농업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농업생명과학대도 있고, 소질을 잘 분별해가지고 단과대학을 선택을 하는 거고, 제가 볼 때 단과대학 내에서는 어느 과목을 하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미래의 그 분야의 어떤 발전 방향 정도만 뭐 선배나 후배들로부터 조언을 듣고 선택을 하고, 방법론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내가 이 학과를 선택했다고 그래가지고 실패하고 저 학과를 선택했다고 성공하고 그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자기 소질을 잘 파악을 하고 학과를 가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저는 길이 열린다고 봅니다. 처음부터 내가 어느 분야를 하겠다고 딱 정하게 되면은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 그 당시에 자기가 알고 있는 세상이라든지 학문의 어떤 특성을 굉장히 좁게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다가 아닌데, 더 넓은 세상이 있고 더 넓은 게 있는데 자기가 너무 좁게 안이하게 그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 주어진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하다 보니까는 제가 서서히 열리면서 점점 확장이 되더라. 이제 그게 저의 그 체험이었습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사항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잘 파악을 해봐라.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공부만 열심히 하고 이런 것보다는 친구들도 많이 다양하게 만나고 여러 가지 뭐 봉사활동 이런 거를 또 뭐 접하면서 그 과외 활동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게 뭔가, 이런 계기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성실하게 준비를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기회가 있을 때 내가 잡을 수가 있더라. 성실하게 준비된 학생으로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그 얘기가 있고요. 학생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가지고 직장 생활하고 이럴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협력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협력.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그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항상 부족하고, 그리고 사회는 점점 점점 더 복잡해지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일을 하든지 뭘 하든지 우리가 이제 항상 보다 나은 세상을 위해서 더 나은 기술, 더 나은 일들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옛날 같았으면은 이게 쉽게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현대사회는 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굉장히 발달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나한테 주어지는 문제 또는 우리 사회, 우리 뭐 인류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나 혼자만이 안 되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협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같은 분야 내에서 협력할 수도 있고 타 분야와 협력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타 분야와 협력할 경우에는 융합학문이라는 융합 분야를 강조하는 이유가 한 가지 기술, 한 가지 학문 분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자신감이라고 여겨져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신감이 있어야 내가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지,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갖고, 또는 아, 나는 할 수 없어, 패배의식 이런 것이 팽배해 있으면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고 세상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가장 큰 원동력은 저는 자신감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가 있고, 아무리 내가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접하게 되면은 이루어지는데, 꾸준히 정말로 포기하지 않고 오뚜기 정신으로 내가 7번이 넘어지고 8번이 넘어지더라도 분명히 일어나서 해내겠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인내와 끈기로 할 때 뭐가 이루어지는데, 그 자신감이 그러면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성장 과정에서 서서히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장 과정에서 뭐 작은 일을 뭐 이렇게 친구를 노는 것부터 뭐 부모님이 누가 시키는 일부터 선생님이 뭐 시키는 일을 갖다가 해내는 과정에서 내가 그거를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주도적으로 했을 때 그 이루어지는 그 과정을 내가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느꼈을 때 그 보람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그래서 그런 일을 자꾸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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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아, 나라는 사람은 내가 이렇게 어떻게 뭐 하니까는 이루어지더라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생기고 거기서 자신감이 생기는 겁니다. 학생 때라고 해서 공부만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여건이 주어졌을 때 그거를 적극적으로 내가 임하면서 그거를 내가 꼭 이루어내겠다는 의지, 목표의식을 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자신감이 이루어지고, 그 자신감 때문에 내가 세상에 여러 가지 복잡하고 힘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겁니다. 청소년 시절의 가장 큰 장점이고 힘이라고 한다면은 아직은 미완성이고 앞으로 펼쳐질 세계가 굉장히 다양하고 무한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내가 다 시도해 볼 수 있고 도전해 볼 수 있는 힘도 있고 여건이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비록 눈앞에 지금 내가 당장에 뭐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이 없다고 이렇게 그거 힘들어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길이 있다는 거를 확신하시고 열심히 나를 갈고 닦으면은 좋은 나의 인생길이 펴질 수 있다.